안녕하세요. 한문 강사 이옥진입니다. 오늘의 사자성어는 대지약우가 되겠습니다. 대지약우. 네. 대, 지, 약, 약, 우, 어리석을 우. 큰 대, 지혜지, 같을 약, 어리석을 우. 네. 큰 대, 지혜지, 같을 약. 그는 어리석을 우. 어리석을 우가 되겠습니다. 어리석을 우. 큰 대, 지혜지, 같을 약, 어리석을 우. 네. 큰 대, 지혜지, 같을 약, 어리석을 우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네, 큰 지혜는 어리석은 것 같아 보인다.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이렇게 풀이됩니다. 큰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네. <clears throat> 큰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네. 지혜로운 것, 커다란 지혜는 어리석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그게 이제 큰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혜롭지 않은 사람은 그 커다란 지혜를 가진 사람을 바보처럼 보는 경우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큰 지혜를 가진 사람은 다 통달하다 보니까 이도 맞고 저도 맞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넓게 이해를 하다 보니까 이래 어리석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알았을 때 그거를 강하게 주장하죠. 조금 더 알다 알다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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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도 맞고 저도 맞고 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돈의 세계가 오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더 삶의 지혜를 더 많이 얻게 되면 진정한 커다란 지혜로 현명한 삶을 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커다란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별거 아니다라고 그냥 느끼면서 삶을 그때그때 이렇게 즐기면서 사시는 분들이 큰 지혜를 가지신 분들 같아요. 그래서 큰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두 번째, 네, 비슷한 사자성어입니다. 네. 대, 지, 자꾸 익히시라고 한 번 더 씁니다. 역, 이번에는 아까는 같을 약이었죠. 이번에는 같을 역. 우, 어리석을 우. 그래서 큰 대, 지혜지, 같을 역, 어리석을 우. 큰 대, 크다. 지혜지, 같을 역, 어리석을 우가 되겠습니다. 큰데 지혜지 같을 역 어리석을 우. 이것도 큰 지혜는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네. 같을 역, 같을 약. 네, 이것만 바뀌어서 사자성어, 비슷한 사자성어입니다. 대지여우, 대지약우. 자꾸 반복해서 쓰시면서 네, 마음을 다독거리며 지혜롭게 현명하게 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네. 큰데 지혜지 같을려 어리석을 우. 그래서 대지여우, 대지약우.
그다음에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네, 모르면서 이제 아는 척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이제 그런 거를 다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또 없으면서 있는 채 해야죠. 네, 이런 것도 있는 사람은 다 보입니다. 또 못난 사람이 또 잘난 체 하죠. 네, 그래서 정말 잘난 사람은 잘난 체를 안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또 그 과정이니까 우리는 또 그런 것을 또 들어주고 또 다독거려주고 이렇게 이끌어줄 수 있게끔 삶을 리더가 되면 또 좋겠습니다. 그래서 큰 지혜를 갖고 있으면서도 어리숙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게 마련입니다. 진정한 큰 지혜로운 사람이죠. 네. 우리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네, 사람들의 마음을 잘 어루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지혜롭다면 네, 어리석은 사람을 좀 어루만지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대단히 못난 사람은 두려워하는 듯하고, 그 다음에 대단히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듯하며, 아주 귀한 사람은 높은 자리에 있지 않는데 영광을 누리고, 아주 어진 사람은 도인 누가 이끌어주지 않는데도 않더라도 장수한다. 네. 이런 한자 구절이 있습니다. 한번 쓰고 우리를 한번 익혀봅시다. 네. 대 검색으로 씁시다. 네. 대, 용, 약, 겁, 대, 지, 여, 우. 네. 이거는 큰데 날렐용 같을약 겁낼 겁, 큰데 지혜지 같을려 어리석을 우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 용, 약, 겁, 대, 지, 여, 우. 그래서 요거는 대단히 크게 용감한 것 같은 사람은 겁이 많고, 네, 겁이 많고 크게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것 같다. 그래서 큰데 근데 이거는 날렐용 같을 약. 이거는 검, 겁, 낼, 겁. 네. 근데 지혜지 같을 여 어리석을 우가 되겠습니다. 대용 약 겁 대지 여우. 그래서 크게 용기 있는 사람은 겁내는 것 같고, 네, 두려움이 많은 것 같고, 크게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게 보이는 것 같다. 네. 그러더니 용감한 사람은 겁이 많은 것 같고 두려워하는 것 같고, 지혜가 큰 사람, 커다란 지혜로운 사람은 네, 어리석어 보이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지, 이를 지, 이를 지, 귀할 기, 없을 무, 지펀, 면류관면, 이 마리을리, 영화, 영 되겠습니다. 지, 귀, 무, 펀, 지펀, 면, 류관면, 마리을리, 영화, 영. 네. 이거는 이를지, 네, 도착할지 이런 뜻입니다. 귀할 귀, 없을 무, 지펀. 네. 벼슬아치가 타던 수레 이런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멸류관, 벼슬 어쩌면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죠. 면류관, 면, 말, 리, 을, 이, 영화, 영. 네. 그래서 지, 귀, 무, 헌, 면, 이, 영. 네.
이를 귀할 기 없을무 집헌 면류관면 말이 흘리 영화영. 그래서 이것은 네, 벼스, 네, 귀한 사람, 아주 귀한 사람, 귀인에 이른 사람, 네, 지기, 네, 귀한 이런 사람, 아주 귀한 사람은 네, 집이 없어도 이렇게 되죠. 네, 벼슬아 타던 귀한 수레 이런 것을 타지 않아도, 없어도, 또 높은 자리에 앉지 않아도 면류관을 쓴 영화를 누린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한 사람은 뭐 어떤 자리에 연연하지 않아도 그렇게 보이고 대접을 받죠. 네, 그래서 스스로 귀한 사람을 자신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것은 이제 다양한 공부, 다양한 경험, 다양한 체험, 마음, 네, 다스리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해야 되겠죠. 지기무언 면이영. 네. 이번에는 지, 인, 불, 인도할 도예요. 끓인, 마리엘리, 목숨수, 지, 인, 부, 도, 인, 이, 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를지, 이를지, 어, 질, 인, 아니, 부, 인도할 도. 무슨 끌인, 끌다, 인도하다. 말, 리, 을, 이. 이거는 목숨수, 장수수 이런 게 되죠. 네. 그래서 어짐에 도착한 사람, 아주 어진 사람은 네, 짐에 이른 사람은 네, 도인하지 않아도 3, 4 끌고 이끌어주지 않아도 네, 끄린 인도할 도 않아도 장수한다. 네, 장수. 오래 살 수 있다. 네. 지, 일일지, 어지린, 아니부, 인도활도, 끄린, 마리을리, 목숨수. 지인, 부도, 인이수. 그래서 어진 사람은 네, 장수할 수 있다 이거죠. 네. 아주 어진 사람은 도인 누가 이끌어주거나 인도하지 않아도 장수할 수 있다. 네. 그 삶을 다 꿰뚫어 보니까 네. 그래서 마음도 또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상태 되니까 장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수하려면 좀 뭐든지 내려놔야 되죠. 네. 그래서 마음도 몸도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야지 우리 몸이 모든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인, 부도인, 이수. 그래서 어진 사람이 돼서 장수하시길 바라는 마음 가득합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사자성어 대, 영, 약, 충. 그래서 대, 영, 약, 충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큰데, 찰영, 네, 가득 차다 이런 뜻입니다. 같을 약. 이거는 화할충, 화할충, 네, 비다충, 찌를충 이런 뜻으로 쓰는데, 네, 이제 비다, 네, 이런 뜻이 비우다, 비다. 그래서 가장 가득하게 찬 것은 마치 텅 빈 것과 같다.
네, 이런 뜻입니다. 네, 가득 찬 것 같지만, 네, 빈 거와 같다. 그래서 많이 채운 것 같으면 비우라 그러죠. 비우라고. 네. 또 빈 것 같으면 또 가득 차고, 네. 이런 것들 원리를 조금 더 아시면은, 네. 그래서 이제 나이를 많이 이렇게 먹다 보면은 자꾸 비우는 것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버리기 해라 그러죠. 비우기. 네, 그러다 보면은 진정한 보물, 보석, 귀한 것, 소중한 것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득 찬 것은 마치 텅 빈 것 같다. 그래서 우리는 현명한 삶을 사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행복한 삶을 사는 게 우리 인간의 목표죠. 네, 즐겁고 행복하고. 네, 그러면 또 한 주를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